인데요. 어, 이번에는 쩡이님께서 어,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대 직장인입니다. 벌써 주말의 마지막 날인 일요일인데요. 평상시 같으면 집에서 늦잠도 자고 또 아쉬워하면서 하루를 보내고 있을 시간이지만 오늘은 모카라디오에서 커피 한잔하면서 힐링하고 있습니다. 요즘 문득 어른이 된다는 건 외로움을 견디며 홀로서기를 준비하는 과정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이 세상 모든 어른들 힘내시고요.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쩡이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음, 삼십 대 직장인이신데 그쵸. 어른이 된다는 건, 어, 정말 외로움과의 싸움 그리고 홀로서기를, 어, 준비하는 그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김광석님의 서른 즈음에라는 곡도 떠오르는데, 음, 이, 사, 이 세상 모든 어른들에게 응원을 보내주신 우리 쩡이님. 그쵸. 어른 된다는 게 굉장히 뭐 쉬운 것 같진 않습니다. 제가 사실 뭐 이십 대 초반에도 뭐 서른이 되면은 굉장히 어른이 될 것 같다, 굉장히 이렇게 뭐 큰 사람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만 했는데 그 나이가 되니까 어우, 뭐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뭐 그때나 지금이나 <laughs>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도 좀 더 철이 좀 <laughs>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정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음, 지금의 어른들 모두 모두 좀 외로움을 잘 견디시면서 홀로서기 하시는 분들 제가 응원의 메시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희님께서 신청해 주신, 음, 옥상 달빛의 수고했어 오늘도 굉장히 따뜻한 노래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 알긴 할까? 힘든 일은 왜 한 번에 일어날까? 나에게 실망한 하루, 눈물이 보이기 싫어. 의미 없이 밤하늘만 바라봐. 작게 열어둔 문틈 사이로 슬픔보다 더 큰 외로움이 다가와 더 나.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수고했어 오늘도. 빛이 있다고 분명 있다고 믿었던 길마저 흐릿해져 점점 더 나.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오늘도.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